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어, 어, 이제 설명 트레이닝이고요. 어, 미흡한 부분이 있어서 아침에 또 부랴부랴 또 그룹 대표님께 또 <laughs> 여쭤보고 해서 어, 또 급조해서 또 만들었는데 어, 자료를 조금 더 편집을 해가지고 어, 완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급조한 자료고요. 일단 그 우리는 판매 사업이 아니고 정보 전달 사업이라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고, 어, 실제 내용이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사업이 실제 내용이 굉장히 좋은데 이렇게 그 정보 전달을 하는 부분이 미흡하다 보니까 어, 다른 타 회사랑 별 다를 게 없는 것으로 그렇게 이제 느껴지는 게 이제 좀 문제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실제로 어, 사업 내용이 좋고, 그 다음에 어, 제품 어, 품질 대비 경쟁력, 가격도 굉장한 부분이고, 또 지금 이런 구조도 굉장히 나오기 힘든 구조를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제 전달이 미흡하다 보니 이제 다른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다른 회사와 큰 차이점을 지금 못 느끼고 있는 그런 이제 상황인 것 같아서 조금 더 어, 전달을 잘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자료를 일단 만들어 봤습니다. 오늘은 회사 설명 트레이닝인데, 회사 설명이 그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제일 처음에 설명이 나가죠. 이거를 설명을 어떻게 해놓고 그 다음 설명을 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 집중력이 달라집니다. 보통 사람들이 우리 회사 설명 들어봐. 그러면 그 사람들 생각에는 아, 또 똑같은 거 뭐, 또야? 이렇잖아요. 그쵸? 그, 뭐 그런 부분이 사실은 굉장히 혁신적이고 이런 어, 뛰어난 구조를 설명을 시작과 동시에 하게 되면 그분이 집중력이 달라진 상태로 이런 설명을 듣게 되겠죠. 그래서 어, 회사가 네 개라고 설명을 해주시면 되실 것 같고, 그 다음에 토모 라이프는 어, 특판이죠. 토모 라이프는 유통회사다. 그렇게 설명을 해주시면 되실 것 같고, 어, 주소는 여기 제가 이제 써놨죠. 토모 라이프는 서울시 강남구 테헤란로 이십길 십 쓰리엠 타워 오 층에 있습니다.
제가 만약에 빌딩을 짓는다 그러면 막 쓰리엠 타워 어려운 것 같아요. 그냥 막 쉽게 그냥 한 글자로 뭐 K타워 이런 식으로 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려워요. 하여튼 쓰리엠 타워 오 층입니다. 그러면 듣는 사람 입장에서 아, 여기는 토모라이프 딱 이제 딱 생각이 됐죠? 그 다음에 나머지 계열사 세 개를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뭐예요?
토모에스.
토모 헬스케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토모 헬스케어는 건강기능식품 개발 및 생산하는 곳이다. 이 문구도 좀 바꾸려고요. 그냥 건강식품 만드는 곳이다. 하여튼 조금 그 될 수 있으면 글자를 더 줄여서 조금 더 쉽게 알아들을 수 있도록 해보고, 어, 현재까지는 이 표현이 큰 무리가 없는데 이제 제가 대표이사님께도 이제 검토는 이제 받았고요. 이제 천호식품의 원료를 납품을 하고, 그 다음에 튼튼병원과 송도병원 등의 그런 그 제품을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주소는 여기 나와 있죠? 주소도 제가 몰랐다가 사실 이게 파주에 있는 건지 옥포에 있는 건지 막 헷갈리고 제가 기억력이 없어가지고 <laughs> 그리고 그룹 대표님께 또 급조해가지고 어, 정확하게 경기도 광주시 오포읍 오포로 팔백오십구 번 길 오십이에 칠. 정확하게. 예? 왜요? 왜 이렇게 웃으세요? 정확하죠? <laughs> 정확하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설립일까지 제가 조사해서 <laughs> 적어놓겠습니다. 설립일을. 아, 옆에서 계속 웃으시니까. <laughs> 설립일 해서 딱 해놓고, 이제 지금 이번 달에 너무 바빠서 그런데 다음 달에 직접 가서 사진 다 찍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사진 다 찍고 영상 해가지고 다 이렇게 그림까지 올려놓으면 조금 더 이해가 편하시겠죠. 그 다음에 이제 토모 헬스케어 설명하실 수 있, 있으시겠죠?
네.
구 정은 헬스케어 여기서 써놓을게요. 저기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안 쓰시 구 정은 헬스케어 해서 어, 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토모를 설명을 하실 때는 이것도 제가 조금 더 쉽게 그냥 포장, 비닐, 박스를 만들어내는 곳이다.
안 쓰셔도 돼요.
순서를 한번 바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십삼 차 사업 설명할 때는 일 번을 토모로 제가 올려놓고, 왜냐면 토모가 제일 먼저 생긴 거니까 일 번을 토모로 올려놓고 이 번을 헬스케어로 빼고 삼 번 엔토리오, 그 다음에 사 번 라이프를 해놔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탄생된 순서대로 그렇게 하면 조금 더 이해가 쉬우시겠죠?
네. 네.
그래서 십삼 차 사업 설명에는 토모를 일 번으로 빼고 이 번 헬스케어, 삼 번 엔토리오, 사 번 라이프를 제일 마지막으로 빼가지고 이렇게 자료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토모는 그, 어, 포장, 박스 포장, 비닐, 특수 포장을 하는 곳이고, 어, 주소는 경기도 파주시 판운면 죽현리 구백사십오 번지. 제가 설립일도 확인을 해서 올리겠습니다. 올리고, 지금 토모가 이 굉장히 중요한 그런 그 사업 정보 전달 하실 때 중요한 내용이 되고요. 이 토모가 굉장히 그 튼튼하기 때문에 다른 회사들도 뻗어나갈 수 있고 탄탄하게 사업이 진행될 수, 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국내 마트 백화점의 박스 포장, 비닐 포장을 약 삼십 퍼센트를 점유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국내 건강식품 회사들 박스, 비닐, 특수 포장을 약 오십 퍼센트나 점유를 하고 있습니다. 대단하죠? 그 다음에 엔토리원. 엔토리원은, 어, 디자인하고 홍보하는 회사인데, 제가 사업을 진행을 할 때 저는 디자인하고 홍보를 굉장히 중시 여기면서 사업을 합니다. 디자인. 어떻게 보여지게 만들 것이냐, 전단지, 카탈로그, 그 다음에 사업 설명 자료, 그 다음에 홍보를 어떻게 할 것이냐 라는 부분을 제가 계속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엔토리온도 거기에 그 어떤, 어, 전문화된 그런 경험과 기술을 갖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디자인을 개발하고 홍보 마케팅을 하는, 어, 회사인데 그 능력이 탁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기업의 그런 디자인을 맡아서, 어, 해줄 정도의 그런 디자인 능력을 갖추고 있다. 여기 주소는 이제 본사와 같은 주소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네 개의 회사가 결합이 되면서 원 시스템이 가동이 되기 때문에 업계 최상의 가격 경쟁력을 갖추고 있다. 업계 최상의 제품 대비 가격 경쟁력을 갖고 있다면 굉장한 유통사업이 진행이 되겠죠.
예, 어, 제가 또 오늘 아침에 또 급조한 사진. 예, 어, 통신 판매업 신고증. 이천십칠 년 사월 십칠일. 어, 그 다음에, 어, 다단계 판매업 등록증. 이천십칠 년 팔월 삼십일일. 이런 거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있으시죠? 명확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 근데 요, 참 요, 요걸 좀 바꾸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다단계라는 거는 계단이 많다라는 거잖아요. 한자로. 우리가 계단이 많다 사업입니까? <laughs> 계단이 많다. 아무튼, 어, 얼마 전 뉴스에도 정말 불법 피라미드 같은 회사를 뉴스 보도를 하는데 다단계 회사 피해. 그러면 불법 피라미드를 갖다가 다단계라고 표현하는 참 그 정도로 사실은 굉장히 무지한 그런 상황이다. 그래서, 어, 이, 어쨌든 지금 대한민국 다단계 판매업 등록증의 이천십칠 년 팔월 삼십일일. 그 다음에 이제 건강기능식품 영업신고증 이천십칠 년 칠월 이십육일입니다. 그래서 십삼 차 사업설명 자료에 이런 이제 내용들을 다 올려서 이렇게 만들 예정입니다. 예, 이 부분도 설명을, 어, 잘 하실 수 있으셔야 되겠죠? 네, 십오 분 안에 마치겠습니다. 삼 분 남았네요. 토모 헬스케어가 굉장히 중요하죠. 우리 그 주력 제품을 만, 어, 연구하고 개발하고 만들어내는 곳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수 건강기능식품 제조 지정이 됐다. 그래서 한국식약청에서, 한국식약청 굉장히 까다로운 건 아시죠? 그렇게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지만 굉장히 아주, 어, 까다롭습니다. 그래서 식약, 한국식약청에서 우리 토모헬스케어가 우수 건강기능식품 제조 지정이 되었다는 거. 그 다음에, 어, 특허청장 최우수상을 특허청, 어, 특허청장 최우수상을 수상하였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그 식품에 대한 그 특허권을 토모 헬스케어에서 가지고 있다. 그래서 그 우리 식이섬유 제품도 올리고당 그 특허, 올리고당 코팅을 해가지고 그 특허가 완료가 되어 있기 때문에 대한민국 어디에서도 올리고당 코팅 특허가 된 식이섬유를 드실 수가 없습니다. 토모에서만 가능하겠죠. 그래서 요 지금 특허가, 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아무튼, 어, 특허가 내용이 좋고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특허청장께서 최우수상을 수상을 주셨죠. 그래서 이런 내용도 어, 굉장히 중요한 거고요. 그 다음에 우리 조영수 고모님 강의를 좀 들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저, 넘었네요, 시간이. 이 분만 하겠습니다. 제가 처음에 토모에 들어와서 어, 조영수 고문님 강의를 듣고 굉장히 좋았습니다. 좀 너무 길어. <laughs> 굉장히 좋았고, 아, 내가 진짜, 저는 건강 사업 좋아해요. 건강. 그래서 야, 정말 이건 제대로 된 그런 건강 사업이 되겠다. 공부만 내가 조금 더 하면, 그런 생각을 가졌거든요. 그래서 정말 이게 진짜 믿겨지지 않는 이력이에요. 진짜 이 정도면 <laughs> 지금 왜 이렇게 웃으세요? 진짜 대한민국 최고 수준인데 이 정도면. 오늘의 약국 메디팜 약국 아시잖아요. 거기 체인 고문 출신이시면은 뭐 대단하신 거고, 그 다음에 종근당 건강 고문. 그래서 또 우리 고문님 스스로 <laughs> 말씀하신 그런 대한민국 최고의 그런 경험과 기술을 가지고 있으신 겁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도 굉장히 좋은 내용이고요. 아무튼 어, 이 회사 설명을 처음에 정보 전달할 때 회사 설명 어떻게 시작하느냐에 따라서 그 내용 자체, 집중력 자체가 달라지기 때문에 그렇게 설명을 잘 해주실 수 있도록 그렇게 복제가 쫙쫙 됐으면 좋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